자, 여러분들 이번에 프로듀스 맡기신 분은 Ariosue 님입니다. 일단 이분 상태부터 볼게요. 초월 레벨 사천칠백육십사에 페법 희공비 일, 이에 격조 파 식 에다가 영약에 리치링 파편 버프에 실업까지 하고 에이치피가 사백사십팔만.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레전드 일 기준으로 사십육억 천. 자, 그럼 이분은 여기서 어떤 걸 더 맞추고 어떤 걸 바꿔야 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상태창이에요. 희생무기 노강투업 오 타성 세트에다가 희생정령석 오강 쓰리옵, 그리고 울림 메아리 세트에 카이로스참 풀강 투업, 밸런스 토템 풀강에다가 악몽유물 사강이네요. 자, 일단 이 기타 투업 옵션이 좋아요. 이거 최종으로 볼 거예요? 아니면 여기에다가 속성이나 금마 이런 것까지 박힌 걸로 나중에 바꿀 거예요? 아, 비슷하게 작된 거 뜨면 임시용 딱 만들어졌으니까 나중에 이거 사자까지 달려볼 거라고? 그러니까 네 번째 옵션까지? 그래요. 바꿀 생각이 있다는 거네. 그럼 이거 강화는 좀 미뤄야 되겠네. 그래가지고 정령석부터 강화하는 건가? 정령석은 최대 데미지는 잘 떴지만 무공속성 괜찮은데 최소 데미지가 아쉬워. 이거는 사람마다 호불호 갈릴 수 있겠지만 이분은 이걸 강화하고 있고 이자까지 한 걸 보면 이걸 최종 볼 것 같아요. 음, 일 강 더한 다음에 이제 각성 박으면 되겠죠? 그리고 타성 모자 괜찮은데? 이거 오래 낄 것 같은데요? 아니면 좀 사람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호불호가 겁나게 심하긴 하겠지만, 근데 만약에 님이 최종용으로 쓰거나 좀 이거 오래 쓸 것 같다 하시면요, 악성의 멜로디 인챈트예요. 음, 악성의 멜로디. 알았죠? 그리고 상의 같은 경우에는 최소 데미지를 더 낮추는 한이 있더라도 all stat이랑 all stat 퍼센트를 더 올려줘요. 나중 가서. 특히나 all stat 플러스 애매하다. 하의 같은 경우에는 완전 조져버렸다. 어, 지배력이 최대 육 퍼센트였다가 크뎀은 최대 이백오십이야. 그거랑 비교하면 어? 요런 거에 비해서 너무 못 맞췄지. 어, 세 개 옵션 다 애매해. 음, 세 개 옵션 다 애매하니까 잘 좀 맞춰줘. 만약에 지배력 둘 다 높은 거 찾기 힘들면 swap 용도로 한쪽만 높은 거 두 개를 사. 그것도 괜찮아. 장갑 같은 경우는 아이고야, 이런 거 낄 바에는 차라리 이면 장갑 크뎀 좋은 걸 껴요. 무공 속성이 완전 조져버렸다. 음, 그렇다고 금마가 막 최대치, 크뎀도 막 최대치도 아니잖아. 차라리 이런 거 임시로 할 바에는 방금 말했듯 이면 장갑 크뎀 좋은 걸 끼세요. 그리고 신발 같은 경우에는 이거 괜찮은데? 어, 여기서 바꿀 거면 최종용이야. 그니까 지금 제일 급한 거는 하의 장갑이야. 그거 다음에는 상의고. 알았죠? 그리고 메아리 울림 같은 경우에는 이거 초월렙 오천 찍은 다음에 이제 뭐 바꾸시면 됩니다. 각성 옵션 괜찮게 뭐 바뀐 거 두 개 했다가 풀강이고, 인챈트는 근데 십일, 십일, 십삼 이러네? 이런 상태라면 님은요, 안경 명중작, 빈디 크뎀작, 스타킹 뭐 아무거나 그냥 수치 높은 걸 안 노려도 적당히만 돼도 바로 바꿔도 되겠는데?
교단 낄지 황후 낄지는 선택해봐. 황후는 일반 몹, 교단은 보스 몹인데 호불호야, 호불호. 끼고 싶은 거 끼면 돼요. 메아리 같은 경우에는 잘 맞춰두셨네? 어, 이 두 개는. 근데 여거는 좀 생각해봐 어떻게 할지. 어차피 수명 두세 달밖에 안 남았으니까 안 바꿔도 상관은 없어요. 여거는 어, 각성하고 계시네. 대충이라도 박아줘. 조만간 최종 바뀔 가능성이 있어가지고 그 대충 박은 상태에서 또 돌리라고는 못하겠다. 자, 그 다음 패션. 위대한 탑 루비 반지에다가 아플참 풀강의 탱고토템 팔십구 강. 꾸준히 할 거랑, 그리고 임시용 있죠? 어, 나중에 여유되면 강화할 거만 있고. 특수 아스마 특별한 손수건, 도전 펜던트 이십사 강, 길드 수호시위장 삼 강, 길드연합 휘장 이 강, 잔상 육 강 나침반 카드, 알열쇠 삼 강에 인형 목걸이 노강 투업, 악몽교번 풀강 원업, 크로스 스티커 일 강 투업, 스킬라벨트 노강 쓰리업, 리카리아 브로치 노강 투업, 엘라드사 첫번째, 레테 청염 노강 풀강에다가 둘 다 투업, 인형 두번째, 네번째 둘 다 노강에다가 쓰리업 투업, 강인한 충시 배치 십이 강에다가 미제별 배치 오십오 레벨이네요. 미제별 배치는 나중 가서 연옥 십 분대쯤 나올 때 피통 더 올리고 엔티 배치 한번 해봐. 아, 한번 캐봐요. 파프는 최대 데미지랑 고뎀 호불호인 걸로 알아요. 뭐 아무거나 님이 원하는 것부터 일작 하시고 나중에 투업 쓰리업 하시면 돼. 그리고 특창 최신화가 필요한데 삼 번 배치 청염 이거 미노스 삼 번으로 바꿔줘야 되는데 조만간 최종이 바뀌니까 일부러 안 바꾼 거겠지? 그래요. 예, 좀만 존버해보자. 그거 말고는 교본 여거는 작 좀 돼 있어가지고 일부러 천사 안 바꾼 거야? 전 천사 바꾸는 걸 추천하긴 하는데 그래도 어, 모드레드 교본 낄 레벨이 얼마 안 남았다. 어, 그래 존버 할 거면 좀만 존버하자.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리고 이건 생각만 해봐. 요즘 특창 수명이 길어져가지고요. 일 번 배지, 브로치, 벨트, 목걸이, 이 번, 사 번 배지, 교본 최종 쪽은요. 무궁속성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막 이런 식으로 맞춰도 돼. 그래가지고 삼십 대짜리들은 바꿀지 안 바꿀지 생각해봐요. 필수까지는 아니고 님 선택이야. 그거 말고는 꾸준히 할 거라든지 아니면 나중에 돈 여유되면 할 거밖에 없네요. 그 다음 gem! 시간gem 세트에다가 다크균령 세트, 조엘리리즈노, 조엘리리즈노, 아가슈 악몽gem이네요. 일단 요거 노작자리 작된 걸로 바꿔야겠죠? 에, 요거 노작자리 작된 걸로 바꿔주시고, 일 번 gem 같은 경우엔 조만간 최종 바뀔 가능성이 있어서 일단은 이렇게 낀 거야? 일단 이렇게 낀 거라면 그래요. 대규모 업데이트 보고 판단해. 이 번 gem은 나중에 여유될 때 길드gem으로 바꾸시면 돼요. 일단 내가 봤을 때는요, gem은 우선순위가 요거 바꾸는 거 빼고는 싹 다 나중으로 미뤄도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요거 바꾸는 거조차도요, 우선순위가 요런 거에 비해 밀려요. 님은 일단 특창은 다 이유가 있으니까 전투부터 하다가 특창 쪽으로 넘어가면 될 것 같은데? 그러다가 뭐 랩제 관련해가지고 되는 거 있으면 그런 거 맞추시고. 자, 그 다음에 마음력제 분배 하셨고, 길드 좋은 거 들어가 계시고, 타이틀 좋은 거고, 상태창은 여기까지 보고, 그 다음에 도감 사육삼, 삼사삼 여섯 개? 어, 교관했고, 노가다송 타이틀 해주고 있죠? 어, 요것도 해주고 있겠지. 도토누리 하다 말았네? 어, 해주시면 되고, 그러면서 아이템 몬스터 도감도 꾸준히 계속 해주시면 돼. 잘하고 있어.
업적 이십 랭크 잘하고 있는데 그래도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거 보이잖아. 이런 식으로 어, 하고 있네. 심심할 때마다 계속해줘. 이십삼 랭크까지는 할만할 거예요. 빡세게 하면 이십사도 되고. 그 다음에 평판 헌터 꾸준히 신경 쓰고 있지? 그럼 된 거야. 자, 그 다음에 룬 보겠습니다. 조져버렸다. 룬이 일 티어 하나 했다가 딜에 도움 안 되는 게 하나, 둘, 셋. 아이고야, 이거까지 넷이냐? 어, 이거까지 넷이네. 거기에다가 딜에 도움되는 게 나머지라고 하지만 딜에 도움이 적어요. 이거 그냥 돌리자. 한 번이라도 돌릴 수 있으면 돌려버려. 이거 진짜 개똥룬이에요. leveling에 도움되는 게 가운데 막혔다? 아, 데미지는 어쩌자고. 이거 개똥룬이야. 너무 데미지 관련해서 너무 심하게 좀 그렇다. 음. 자, 그 다음 별자리. 별자리 돈 여유 많아요? 어, 요거 또 탈수치도 있고 요것도 있고. 어, 여유 많아? 여유 많으면 밀어. 어, 보통 이렙 때는 여유 없어가지고 킵하는 게 맞는데 여유 많으면 밀어야지. 여기까지 다 밀었으면 생각해봐. 이쪽으로 넘어갈지 이거 두 개 위주로 할지. 이거 두 개 위주로 하면 안정적이게 딜 위주로 오르고, 이쪽은 불안전하지만 피통딜, 어, 피통딜이 올라요. 피통딜. 자, 그 다음에 각인. 잘하고 계시긴 한데 저는 이쪽 좀만 더 높이는 거 추천. 초월 스택 같은 경우에는 어, 뭐 할 거는 다 했지? 어, 할 거 다 하고 이런 거 찍고 있죠? 잘하고 있어. 나중에 피통 여유 되면 이거 더 찍으면 돼요. 어, 피통 여유 안 되는 지금 같은 경우는 빼. 메모리얼 카지노 쪽에서 님께 메가데스 오렙 했다가 어, 나머지는 없네. 음표의 나락이랑 악성의 멜로디 뜨거든. 계속 띄우시면 될 것 같아. 메모리얼 개수 보니까 띄우고 있는 것 같긴 하고. 세트 효과는 잘 떴다. 음, 스램으로. 이리스는 세트 효과만 S등급 띄워주시면 되고, 무엔 체력 싹 다 돌리자. 어, 아무리 피통이 필요해도 이렇게 높은 거 말고는 애매하면 돌리는 게 좋아. 이런 높은 것도 나중 가면 돌리고. 세트 효과는 딜에 더 도움되게 좀 해보자. 레비는 딜에 영향이 낮은 게 좀 많이 보여요. 이런 식으로. 어, 이런 거 다 돌려줘 버려. 세트 효과는 에, 일단은 냅둬. 어, 일단은 쓸만하니까 냅두다가 나중에 더 높게 하시면 돼요. 초월. 아이고, 방어력, 체력 어, 다 돌려주시고, 수치 낮은 건 거슬리면 돌리고. 세트 효과는 어, 괜찮다. 여기는 괜찮아. 초엔 딜에 영향 낮은 건 다 돌려버려. 다 돌려버려. 세트 효과는 아, 이거 애매해. 애매한데 그래도 명중이 있어가지고 지금은 도움 되잖아. 나중에 명중 필요 없어지면 돌리자. 사이암 파푸는 각성 이만 띄워도 돼요. 각성 일은 요즘 띄워도 딜이 애매하거든. 세트 효과는 스킬템만 띄워요. 어, 삼십 퍼센트 기준 막 잡고. 게네페는 세트 효과만 데미지 쪽으로 제대로 할 거면 최소 최대 데미지 합쳐서 사십 이상 혹은 지배력 합쳐서 삼 퍼센트 이상 띄우시면 돼요. 일단 기본 베이스 맞춰가는 과정이잖아요. 거기다가 카지노는 일단 이거 하나 떴으니까 개인적으로 저는 이쪽 위주로 좀 하다가 이쪽으로 넘어가는 거 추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소환수. 어, 야, 각성 준비 거의 다 끝났네? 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어, 잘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 말고 어, 꾸준히 얘 위주로 하시면서 어, 얘 각성하잖아? 특성은 오른쪽 몰빵으로 해요. 왼쪽 하고 싶으면 포인트가 남을 때 혹은 얘 성장 단계가 끝났을 때 막 팔십, 구십 이런 렙 있잖아. 그때 이제 초기화하고 성장 단계에 필요한 것들 왼쪽으로 다 던지면 돼. 그리고 이거 스킬 배우는 거는 공격 스킬 위주라면 내가 딜이 약하, 아니 내가 딜이 세다 생각할 때, 패시브 위주라면 내가 딜이 약하다 생각할 때 하면 돼요. 패시브 먼저 한다면 최소 데미지 제외 아무거나 님 원하는 것부터 하고, 공격 스킬 먼저 한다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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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 마스터야. 자, 그 다음에 스킬 트리 볼게요. 아, 에이치피 이렇게 배웠는데 포인트 남아서 이렇게 하는 거 아니면 엔간하면 버려줘요. 이 정도 피통이라면 이거 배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그래요. 차라리 요런 게 낫지 않을까? 음. 그리고 요거 삼만 찍어. 어, 삼만 찍어도 돼. 이런 게 더 좋을 거야. 그만큼 필요 없어서 안 찍은 거지. 어? 진짜 필요 없으면 요것도 떨구는 거 어때? 한번 생각해봐. 그 다음에 특성. 특성은 요거 나중에 상태창 기준 관통력이 구십팔이나 구십구 되면 요거 찍고 안 떨어지면 봐봐. 요거 찍고 안 떨어지면 이게 맞거든. 지금은 이거도 맞아. 어. 그거 말고 나머지는 잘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각성 트리 보겠습니다. 각성 트리 같은 경우는 요거 쓰레기야. 이동속도 십. 이거 쓰레기예요. 차라리 다른 거 찍는 게 낫고. 각성석 이게 애매한데 명중 때문에 쓸만해. 명중이 필요 없어지면 이건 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악마의 연주 왜 안 배웠어? 이거 쿨돌리기용으로 있으면 좋은데? 어. 배워줘. 이 포인트밖에 안 들어가. 여기서 더 배우고 싶다면 이제 댐지 필요한데 피통은 좀 떨궈도 된다? 요거 두 개. 요거 댐지 관련해서 영향 괜찮고, 폭기 얘 있으면 좋거든? 어, 잘 이용하면 찍어. 아니면 버리고. 이거 두 개 찍어도 되는데 이거 명중 마이너스니까 알아두고. 만약에 이거 둘 다 찍게 된다면 아래 삼 포인트를 위에 삼 포인트로 돌려요. 각성석 삼 포인트로 추가로 더 찍어도 돼. 이 포인트 기준에서는 최대 데미지나 크뎀 삼십 퍼센트 이상, 삼 포인트 기준 사십 퍼센트 이상이야. 초월렙 오천 되면 이거 찍는 것도 괜찮다. 이쪽 지배력도 쓸만하고. 피통 필요할 때만 이거 찍는 건 괜찮고. 그리고 그 데미지 쪽에 많이 찍혔잖아. 그러면 그거 다 떨구고 가운데 쪽으로 넘어가는 것도 방법이야. 어, 이거 좋거든. 자, 그 다음에 엘리 스킬. 어, 이거 안 찍은 것들은 필요 없어서 안 찍은 거죠? 그럼 넘어가고 나머지는 나중에 여유 될 때 하자. 음, 중요성이가 지금 딸려. 많이 했기도 하고. 기간제, 공격 스킬, 다크 염령, 길드가오, 쾌법, 세레스가오, 출소강, 소환수 매뉴얼 스타일, 관통, 명중, 경험 스킬. 헌터의 상명 집 찍고 헌터의 힘만 따시면 되겠고. 초인, 꾸준히 해줘. 어, 꾸준히 해줘요. 의외겠지만 여기 진도가 좀 살짝 아쉽다. 어, 살짝이야. 많이는 아니라. 자, 그 다음에 애완동물 일단 잠재력부터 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 경획은 필요할 때만 껴요. 필요할 때만 스왑하는 식으로. 이게 결국에는 실전 사냥할 때는 일도 도움이 안 되는 거잖아. 그치? 엘획도 똑같아. 스왑하는 식으로 해줘요. 그리고 무공 속성은 물리 쪽이에요. 마법에게는 일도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낄만한 건 요거밖에 없네. 그리고 엔간하면 요런 기간제에다가는 잠재력 박지마. 엔간하면 영구제 펫이나 아니면 못난이 알 해요. 못난이 알. 못난이 알 같은 경우에는요, 상점에서 파는 애완동물 불로초 짝퉁짜리 이백만 원이거든? 그걸로 연장되거든요. 그 와중에 뭐야? 여기 수합할 수 있잖아! 왜 쫓다 껴놨어? 이 사람이? 여기 있는데 이걸 왜 이렇게 했어? 아무튼 못난이 알 여기다 각성 박아가지고 엔간하면 최대댐 크댐 위주로 박는 게 좋고요. 그거 말고는 속성력 퍼센트 좋습니다. 관통력 패서 한 마리 끼는 게 좋아. 그러다가 여기서 더 좋게 하고 싶으면 낮은 등급 높은 등급으로 하다가 이제 S등급짜리 최댐 크댐 세팅할 때 지배력짜리 돌려버려. 이거 별로야. 아, 불로초 많아서 괜찮아? 아, 그럼 인정. 자, 그 다음 메인펫 인챈트는요, 얘 최종 아니라서 인챈트 재분배 안 한 거지? 그런 거면 잘한 거야. 만약에 최종팩 기용한다? 탱킹 필요하면 펜돌이나 카일룸, 딜 필요하면 티미, 쿨감 필요하면 벨라로 해요. 자, 애완동물 여기서 더 살 거면 이제 빈 펫들 많지? 풀려서 저렴해지는 펫들이나 가성비 좋은 펫들 위주로 사시면 돼요. 더 이상 궁금하신 거 없으시다고 하시니까 총평하겠습니다. 님 같은 경우에는요, 이것저것 많이 잘 챙겨주시면서 꾸준히 leveling 잘하고 계셔. 지금 평균 이상, 어, 평균 이상으로 너무 잘하고 있어요. 제 개인적인 등급은 A등급 드리겠습니다. 지금 아마 님 그 인던 도전한다면 의외겠지만 여독 보통까지도 무난하게 돌아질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면서 제가 아까 살짝 애매하다 말했던 초인이라든지 leveling 위주로 하시면서 게-, 계속 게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까지입니다.